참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야, 자가 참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낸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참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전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 받은 것이 없기에 자신이 지어낸 말로 전하는 자입니다. 참 선지자 예레미야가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멸망당하지 않으리라. 예루살렘이 황무지가 되지 않으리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지 않으리라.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여기 시드기야 왕에게 전했다고 기록하는데요. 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게 합니까? 여기 예레미야 이십칠 장이 시간 순서상으로 배열된 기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여호야김 왕 때 선지자 활동을 시작했다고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내용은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호야김 왕, 또 여호야김 왕의 아들, 여기 여고니아로 되어 있습니다마는 여호야긴 왕이라고도 합니다. 이 시대를 건너뛰어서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미 일 차 바벨론 포로가 이루어지고 난 그 이후에 전하는 메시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바벨론에게 완전히 항복하라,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동시에 거짓 선지자들도 예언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말하기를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이처럼 낙관적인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시에 왕과 백성들이 듣고 싶어 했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참된 예언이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듣기 원하는 말을 들려주는 것은, 들려주는 것이 참된 예언이 아닙니다. 듣기 좋은 말을 해, 해주는 것이 참된 예언의 자세는 아닙니다. 참된 예언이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바로 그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참으로 대범하게도, 왜 대범하다고 말하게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도, 받은 바가 없는 내용을 그들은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예언하지만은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말하는 예언일 뿐 참된 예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저들이 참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거짓 선지자들은 덧붙여서 예언했습니다. 이전에 바벨론에 보내졌던, 즉 바벨론이 가져갔던 성전 기구들이 바벨론으로부터 속히 돌려오리라 이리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야김, 여곤이, 여호야긴 왕 때 사로잡혀 갈 때 함께 빼앗겼던 기구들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는 그들의 예언은 거짓 예언이니 듣지 말라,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하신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참 선지자들이라면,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담고 있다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취할 입장이 있다. 그것은 여기 남아있는 성전 기구들이 마저 바벨론으로 옮겨지지 아니하도록 그들이 기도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도 그렇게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성전에 남겨져 있었던 기구들은 십구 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 등의 성전 기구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기둥들을 거론하고 있는데요. 놋 기둥으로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기둥들입니다. 즉 솔로몬 때 성전을 건축할 때 성전 본관 입구 좌우편에 두 기둥을 세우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이름하여 야긴과 보아스라고 이름하는 기둥들입니다. 그것들의 치수를 찾아보면 약 팔 미터 정도, 또 둘레는 오 미터 이상의 그러한 거대한 기둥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머지 기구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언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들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이 예언이 성취되기에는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이상의 시간이 이제 소요된 후가 될 것입니다. 그때는 느헤미야를 비롯한 학사 에스라 등을 비롯한 인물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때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도록 힘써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거짓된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합니까? 여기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할 시기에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듣기 좋은 말로 현혹합니다. 그러나 참된 말씀은 현실을 왜곡하지 않습니다. 직시하게 합니다. 듣기 좋은 말로 현혹하지 않습니다. 참된 말씀은 인간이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참된 말씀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또 참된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들려집니까? 항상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돌이키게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함이 없으면서도 마치 있는 것처럼 꾸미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바라기는 우리는 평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분의 뜻이 분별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